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앞에까지는 거의 이론 어떤 적으로 정밀 측정의 어떤 개요, 기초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는 이제 실습 관련 직접 이 계측기의 어떤 다루는 방법, 취급하는 방법부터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길이의 어떤 측정에 있어서 가장 길이의 기준이 되는 계측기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오늘 배우려고 하는 게이지 블록입니다. 게이지 블록 또는 블록 게이지라고 얘기도 할 수가 있는데, 이 어떤 계측기는 우리가 길이 측정하는데 일반적으로 가장 정밀도가 높은 계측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우리가 사용하는 계측기들, 예를 들어서 버니아, 캘리퍼스, 마이크로메다 이런 것들을 사용하다가 또 이 계측기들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정도가 제대로 나오는지 이 여부를 주기적으로 측정해주는 그 마스터입니다. 그래서 이 어떤 일반 계측기의 기준이 되는 계측기가 일명 게이지 블록, 블록 게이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게이지 블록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는데, 우선 역사로 보면 18세기 오래된 초에 스웨덴 학자에 의해서 우리가 단도기가 만들어졌는데, 그 이후로 1890년 무기 공장에서의 어떤 검사용 게이지로 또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얘기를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정밀 측정 어떤 산업이 발달된 어떤 계기가 우리가 무기 어떤 산업에서 일명 방산 분야, 총기류죠, 그죠? 미사일이라든가 탱크라든가 권총이라든가 뭐 이런 소총이라 이런 제작의 필요에 의해서 어떻게 하면 이 정밀한 아주 고정도의 무기를 만들 수 있느냐, 이게 따라서 우리가 정밀 어떤 산업이 발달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1908년에 또 C. 요한슨이라는 사람이 1mm에서 201mm까지 1미크론, 1000분의 1이죠. 그 단위로 조합 가능한 게이지 블록을 제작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명 이름을 따서 요한슨식 게이지 블록이라. 그 다음에 이제 1917년에 미국 표준국의 어떤 호크라는 분이 정방형 단면으로 중앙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구멍이 뚫려 있는 게이지 블록을 제작해서 호크형 게이지 블록이다. 이런 어떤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게이지 블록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길이 표준이 1983년도 정의됐다 했습니다. 제17자 그 국제 도량형 총회에서 길이 단위가 이제 새롭게 제정됐는데, 길이의 단위 1m는 빛이 진공 중에서 2억 9,979만 2458초 분의 1초 동안 진행된 거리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공장에서는 어떤 이 강파를 써서 부품의 치수를 측정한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길이의 어떤 기준, 기로 공업적으로 실용화한 것이 단도기와 선도기 있는데, 이 단도기 중에 가장 정도가 높고 대표적인 것이 게이지 블록입니다. 그래서 게이지 블록은 길이의 기준으로 사용되고 있는 평행 단도기라고 볼 수 있고, 1896년에 아까 했지만은 스웨덴 요한슨 씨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후에 지금 오늘날 많은 연구와 개발을 해서 아주 고정도의 게이지 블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떤 게이지 블록은 부품 부품, 그러니까 피스 피스, 한 조각 한 조각을 조합해서 사용하는데, 조합된 어떤 게이지 블록의 치수 오차는 측정면이 잘 가공되어 있으므로 밀착이 됩니다. 잘 붙기 때문에 밀착 조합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로는 한 1미크론 또는 0.5 미크론 이상 간격으로 조합해서 씁니다. 그래서 강파에 의해서 그 길이를 측정할 수 있으므로 그 정도가 아주 높고 쉽게 임의의 치수를 얻을 수 있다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게이지 블록의 특징을 보면은 길이 측정의 기본이 되고 가장 정도가 높고 표준이 되는 것으로 공장 등에서 길이의 기준으로 사용한다. 그래서 어느 정도 높느냐, 만분의 1이하고 10만 분의 1 미크론 정도, 0.01 미크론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비교 측정용 또는 각종 측정기의 교정용, calibration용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서로 밀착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 몇 개를 조합해 가지고 많은 치수의 기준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가 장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종류로는 아까 우리가 앞에 나왔습니다만은 제일 먼저 요한슨이라는 사람이 만드는 것을 일반적으로 널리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사각형입니다. 그죠? 직사각형인데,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여러 피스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예를 들어서 8개 피스부터 해가 14개, 뭐 24개, 36개, 47개, 제일 많은 게 104개조, 113개조까지도 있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호크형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가운데 구멍이 뚫혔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구멍이 뚫혀가 있는데, 왜 구멍이 뚫혔느냐 하면은 실제적으로 아까 게이지 블록 사용에 있어서는 밀착해 가지고 조합해가 각 피스별로 조합해가 사용해야 되는데, 조합을 쉽게 안에 어떤 바를 넣어 가지고 볼트 너트를 채워버리면 조합이 아주 쉽게 되기 때문에 구멍을 뚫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아주 납작하게 원형을 동전처럼 했는데 거기에 구멍을 뚫는 모양인데 그게 이제 캐리형입니다. 그래서 두께 0.05에서 1mm 원형으로 가운데 구멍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게이지 블록 어떤 모양은 직사각형 단면에 평행한 측정면을 가진 요한슨형하고 정사각형 단면에 중앙에 구멍이 있는 호크형하고, 그 다음 원형으로 금방 얘기했지만 0.05에서 1mm 두께로 중앙에 구멍이 있는 캐리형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KS 우리 규정에 규정하고 있는 것은 우리 요한슨형으로 우리 고탄소 재질, 고탄소 고크롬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이지 블록의 어떤 마모를 방지하기 위해서 보호 게이지 블록은 초경합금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탄소 강재 게이지 블록에 크롬 도금한 것도 특수 용도로 사용하기 위한 또 용융, 수정체 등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세 가지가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계속 우리가 조합해 가지고 밀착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일반 어떤 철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재질이 아주 좋아야 되는데, 재질의 어떤 구비 조건으로서는, 그러니까 블록 게이지의 어떤 재질은 어떤 거를 조건을 하고 있느냐 하면은, 제일 첫째 열에, 그러니까 온도에 열팽창 계수가 적당해야 됩니다. 너무 열에 민감했다라든가 이렇게 너무 변화가 있으면 곤란하다. 그 다음에 치수 안정성이 상당히 우수해야 된다. 치수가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충분한 거칠기를 얻을 수 있다. 아주 가공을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게 이제 표면 앞에 여러분들 시간에 배웠습니다만 표면 거칠기 이게 실제적 10만 분의 한 5, 6바꿈 안 됩니다. 아주 정밀하게 wrapping 가공을 했습니다. wrapping 가공을 해서 아주 정밀한 표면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마모성이 커야 됩니다. 계속 밀착해 있으면 마모가 시게 되면 곤란하다. 치수의 변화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내식성, 부식이 잘 안 돼야 된다. 이런 구비 조건에서 우리가 재질별로 어떤 특성을 보면은 우선 이제 단단해야 되니까 경도, hardness죠, 그죠? Hardness HB, Vickers입니다. HV는 Vickers로 했을 때 재료가 이제 세라믹 재료가 있고 지르코늄, 그 다음에 초경, 강을 비교했을 때 가장 단단한 게 세라믹입니다. 세라믹. 세라믹이 1500 HV 정도 됩니다. 상당히 단단하다. 그 다음에 강은 한 800 정도. 일반적으로 좀 많이 쓰는 거는 초경을 많이 사용하고 있죠. 초경 합금은 1650 정도 비커스로 되고, 그 다음에 열 전도율 같은 것도 세라믹 같은 게 0.04, 그 다음에 초경 같은 게 0.19, 이렇게 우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재질이 단단한 재질, 또 열 변형이 없는 재질, 그 내마모성, 내식성이 아주 좋은 이런 재질을 사용해야 되겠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치수는 측정면 위에 어떤 점에 있어서의 게이지 블록의 치수는 그 점으로부터 다른 측정면에 밀착시킨 동일 평면, 동일 재질 상태의 정만에 내린 수직선의 길이다. 이래서 아주 정밀하게 한 측정면의 중심에서의 치수를 이제 의미하는 것인데 상당히 정밀하게 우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대 치수와 최소 치수 어떤 간은 하나의 게이지 블록 치수 중에 최대인 것을 최대 치수, 최소인 것을 최소 치수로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편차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게이지 블록의 치수 가운데 최대 치수에서 최소 치수를 뺀 값을 우리가 게이지 블록 치수의 편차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면 치수도 있고, 그죠? 기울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뭐 상상 못할 정도로 정도가 좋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기울기도 게이지 블록의 측정면의 밑면으로부터 단면 치수가 공통축으로 놓인 대소 두 개의 직각 기둥 사이에 있어야 한다. 아주 실제적으로 직각이 완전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런 거를 다 고려해서 실제 치수 등급별로 치수 정밀도를 알아보면은 실제적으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블록 게이지의 종류가 등급별로 되어 있습니다. 등급별로 되어 있는데 게이지 블록의 등급은 정밀도에 따라서 K 등급 또는 일명 00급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로급, 그 다음에 1급, 2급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K급이 가장 정밀도가 좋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K급, 지금 00급이 막 K급을 표시되고, 그 다음에 0급, 그 다음에 1급, 2급이다. 이렇게 4등급으로 분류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게이지 블록이 호칭 치수가 25에서 50짜리가 있고, 심지어 500짜리, 500에서 750짜리도 있고, 뭐 1000짜리도 있습니다. 상당히 큰 것도 있는데, 한 예를 들면 50에 75 사이에서 호칭 치수가 있는데, 그래서 60짜리다 이러면은 00급, K급 같은 경우는 편차가 0.08, 10만 분의 8밖에 안 틀립니다. 그러나 예를 들어서 한 1급이다 이러면 만분의 25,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2급 같은 경우는 0.0, 0.35 뭐 등 이렇게 차이가 등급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난다. 그래서 이게 실제 금액도 이 한 등급 올라가는 데 따라서 뭐 배가 아니고 몇 배 차이가 날 수가 있겠다, 이런 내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가 치수의 안정도가 있었는데, 실제 전부 다 이제 열처리해서 이제 재질을 사용하는데, 열처리한 강은 상온에서도 서서히 조직이 변화해가지고 치수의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일명 경련 변화라는, 그 경련 변화가 상당히 없어야 되는데, 이 게이지 블록 열처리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일반적으로 뭐 침탄법 뭐 이런 식으로 불림 뭐 이런 것보다도 서브제로 어떤 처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온도에서 처리한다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tempering 처리를 해서 반복해서 조직을 아주 안정화시켜서 치수의 안정화를 기해 가지고 경련에 따른 치수의 변화가 전혀 없도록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런 특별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 환경에 보관해야 되고, 또 어떤 시험 기간은 치수 측정의 정밀도를 고려해서 치수의 변화를 식별하는데 충분한 또 기간이 또 소요된다 이런 얘기. 그래서 바로 어디 뭐 뜨거운 곳에서 가져와서 측정하는 것이 아니고 온도의 어떤 평형을 기하기 위해서 이 표준실, 항온 항습실, 정밀 측정실에 항상 측정 전 최소 한 5시간 이상은 보관한 후에 측정하는 것이 가장 정밀 측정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온도에 상당히 어떤 측정에 민감하기 때문에 온도는 표준 온도가 20도씨입니다. 그래서 20도씨가 아니거나 혹시나 게이지 블록과 어떤 측정물의 온도 차가 재질이 또 다를 경우에는 오차가 발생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측정 시에는 게이지 블록과 측정물과의 온도를 가능한 같게 하기 위해서 아까 얘기했습니다만은 항상 20도씨에서 좀 유지될 수 있도록 해서 온도의 평형 상태를 좀 유지해야 된다. 그래서 그림에 여러분들 보면은 게이지 블록을 한 손으로 한 손가락을 잡았을 때하고 두 손가락, 세 손가락, 그 다음에 손가락을 뗐을 때하고 어떤 이 치수 변화, 시간에 따라서 치수 변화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표면 거칠기 되어 있습니다. 이 어떤 게이지 블록 어떤 피스별로 우리가 조합해 쓰기 때문에 실제 밀착이 했습니다. 그래서 밀착이 하기 때문에 이 가공 정밀도가 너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표면이 깨끗해야 되는데 그 표면의 어떤 매끄러운 정도, 거칠기를 보면은 측정면의 어떤 거칠기는 거칠기 종류로서 최대 높이 거칠기입니다. 그게 0, 0 K급 및 제로급은 10만 분의 6 정도 이하로 만듭니다. 그래서 1급, 2급은 10만 분의 8. 엄청나게 매끄러운 거죠. 그래서 상당히 어떤 wrapping 가공을 해서 아주 표면을 매끄럽게 해서 밀착이 잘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경련 변화는 아까 얘기했지만은 열 처리를 서브제로 심냉 처리한다 해서 떠임한다 하는 거. Tempering 처리해서 반복으로 계속 처리해서 조직을 안정화시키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통상 100mm에 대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10만 분 5 정도의 치수 변화가 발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경도는 아까 했지만은 세라믹 같은 경우는 HB로 1500 정도 되지만은 일반 우리가 비커스 750 정도 이상 되면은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우리가 열처리를 해서 사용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상당히 어떤 아주 초정밀하게 우리가 제품을 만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탄성 변형 같은 것도 이제 일반적으로는 외력에 의한 탄성 변형, 그 다음에 자중에 의한 탄성 변형, 이래가지고 실제적으로 어떤 보관 상태도 게이지 블록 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지점에 의해서 자중에 의한 변형이 생기지 않도록 연구를 했는 게 우리 물리학자들이 했는 게 Airy point하고 Bessel point가 있죠. 그죠? 그래서 지난 우리가 기초 공부할 때 Airy point하고 Bessel point. 그래서 어떤 전체 길이가 L이라면은 Airy point 같은 경우는 양 끝점이 항상 평행 상태 유지하도록 하는 게 Airy점인데 0.2113L로 우리가 계산을 하면 되고, 베셀 어떤 점 같은 경우는 중립축에 주어지는 영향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인데 0.2203L 이렇게 우리가 지지를 하면은 어떤 처짐이라든가 자중에 의한 변형이 없다, 무시해도 된다, 이런 내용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게이지 블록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그냥 피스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관련된 또 부품들이 좀 있습니다. 부품들을 사용해서 아주 좀 보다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서 부속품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 같이 어떤 둥근형 조해서 금그을 때 사용하는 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평형조도 있고, 그 다음에 scribe point, 아주 날카롭게 아까도 했지만 레이아웃이나 선긋기에 필요한 그런 scribe point. 물론 그 끝에 부위는 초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enter point가 center point, 그 다음에 홀더, 그 다음에 base block, 그 다음에 삼각 직선자 등등 이거를 활용해서 우리가 충분하게 그 게이지 블록을 사용할 수 있도록 부속 장치를 또 사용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게이지 블록을 이제 이용해서 필요한 치수를 또 설정하고 가능한 한 밀착되는 블록의 수를 적게 함으로써 온도, 그 다음에 마모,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조합하면서 피할 수 없는 그런 조합에 의한 오차를 줄일 수 있도록 블록 수를 적게 해야 된다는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게이지 블록의 사용 횟수 증가로 측정면의 손상이나 그 다음에 그에 따라 또 수명이 단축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게이지 블록 선택에서는 설정한 치수의 가장 끝자리 수의 치수부터 선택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좀 있으면은 이제 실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겠는데, 만약 소수점 아래 첫 자리 수가 5보다 큰 경우에는 5를 뺀 나머지 수를 선택해야 된다. 그래서 5는 그 윗 치수를 고를 때 포함되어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이해하면서 우리가 게이지 블록을 사용을 해야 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쭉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게이지 블록이 이제 세트를 아까 했지만은 8개 피스부터 여러 가지 있었는데 47개 게이지 블록 세트를 이용한 치수 조합의 예를 한번 보면은, 예를 들어서 예제 뭐 1 58.235를 우리가 조합을 해야 되겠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우선 제일 아까도 원칙에 따라서 제일 밑에 숫자, 제일 끝에 숫자리 5를 맞춰야 됩니다. 그래 보니까 이 47개 조에서 가장 작은 치수 1.005가 있습니다. 1.005를 먼저 우리가 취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다음 자 숫자를 맞춰야 됩니다. 3입니다. 그래서 0.003짜리를 빼니까 마침 여기 보니까 1.03이 있습니다. 1.03을 빼내고 그 다음에 또 0.2짜리를 만듭니다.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1.2가 있습니다. 1.2를 뽑아내고 그 다음에 이거를 다 합한 숫자에서 우리가 실제 사용하려는 치수를 빼니까 나머지가 55가 남아있습니다. 마침 여기 55가 있나 보면은 50짜리가 있습니다. 55를 만들려면은 50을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또 뭡니까? 5짜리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50 플러스 5가 하면은 55 되니까 이거를 이제 전부 다 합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58.235 이렇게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기본 조합하는 순서를, 원칙을 생각해서 그래서 제일 끝자리부터 그 다음에 또 다음 자리, 그 다음 다음 자리, 이렇게 나머지 숫자는 저 앞에 어떤 숫자를 뽑아낸 것의 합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숫자를 우리가 빼면은 나머지 어떤 숫자를 골라서 사용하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원칙이 가능하면 조합 숫자가 적으면 적을수록 좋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 이제 여러분들이 보면은 조합해야 쓴다는 어떤 의미입니다. 그죠? 조합에 또 게이지 블록을 문질러서 밀착시킨다는 그런 과정이다. 그래서 밀착할 때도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두꺼운 거하고 두꺼운 거 할 때는 두 개의 게이지 블록을 중앙부로 서로 교차시켜 가지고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아주 두꺼운 거하고 얇은 거 할 때는 두꺼운 게이지하고 얇은 게이지 할 때는 측정면 한쪽 끝에서 밀어 넣어가 밀착하는 거. 그 원칙을 지키면 되겠습니다. 얇은 거 얇은 거도 물론 두꺼운 것에 얇은 것을 밀착시킨다. 요 원칙만 우리가 알면 되겠다, 이럽니다. 이상 간단하게 우리가 블록 게이지 사용 방법에서 공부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